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 볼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알리에서 흔히 살 수 있는 이 두 가지 제품에 제가 감동을 받아서 제법 잘 샀다고 생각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직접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사실 특히 이제 이 제품은 너무 저렴한 값에 너무 잘 사서 이거는 더 만족스러워서 하나를 더 샀는데 그건 핑크색입니다. 지금 집에 있는데 두 개 다 다른 회사 제품이지만 들어있는 유닛이 좀 괜찮은 유닛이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리가 아주 괜찮아서 다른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이 안에 있는 통일된 제품이 유닛이 아마 괜찮은 제품이 들어있나 보죠. 그래서 하나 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이 neckband 스피커, 이거에 대한 얘기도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해요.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 리뷰에 보면은 이 헤어밴드 스타일로 이렇게 머리에다가 띠처럼 해서 잠잘 때 제가 쓰려고 샀다. 근데 너무 이 천에서 냄새가 나더라. 그래서 이 천은 그때 당시 빨았고요. 그리고 유닛 자체가 이제 안에 들어있던 유닛이 이거였습니다. 블루투스 유닛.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left right가 돼 있는 요 유닛 자체의 사운드가 뭐 그리 만족스럽지 못해서 요거 띄워버리고 이제 버리고, 이 안에 제가 그 패나소닉 그 귀에다 거는 이어폰 그거를 두 개를 이렇게 스테레오로 넣어서 유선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3.5mm를 연결해 가지고 실제로 잠자기 전에 몇 번 썼었어요. 그러다가 유선도 귀찮다, 다른 제품에 도전해 보자 해서 산 게 이 제품입니다. 근데 이 안에 있는 블루투스 유닛이 이것보다 좋아요. 뭐 어차피 송수신기야 뭐 똑같겠지만 얘랑 거의 똑같겠지만 이 헤드폰에 직접 들어가는 이 유닛이 실제적인 사운드가 얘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저는 되게 만족했다. 얘는 그 머리띠 형태로 하는 게 아니고 눈 안대 형태로 하는 겁니다. 네, 잠자기 전에 한번 제가 이걸 껴보고 한번 착용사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잠잘 때 그 우리 비행기에서 빛을 막아주는 그 안대죠, 안대. 수면 안대. 수면 안대인데 이 귀에 이쪽에 유닛이 하나 있고 이쪽에 유닛이 하나 있어서 여기에 유닛이 하나 있고 여기에 유닛이 하나 있어서 스테레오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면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벨크로라죠. 이렇게 벨크로로 찍찍이 형태로 돼 있어서 자신의 머리에 두상에 맞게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실제 잠잘 때 착용해 봤는데 귀도 안 눌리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지금 아마 뭐 몇천 원 선에 팔 거예요. 알리에서. 테무에서도 한 몇천 원 선에 팔고요. 요즘 전 테무에서도 좀 사고 있거든요. 뭐 테무랑 알리랑 어떤 게 더 싼지 비교해서 뭐 테무라고 알리보다 더 싼 건 아니더라고요. 어떤 제품이 더 가격이 낮은지 판단해가지고 저는 현재 가난하지만 부자 같은 쇼핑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부자 같은 쇼핑, 억만장자 같은 1,000원짜리 쇼핑을 하는 테무, 알리. 자, 하여튼 뭐 이거 괜찮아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인 롱미아라고 읽어야 되겠죠. EBS-906. 이 제품이 사실은 제가 써보고 좀 만족을 해서 이건 꼭 소개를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뭐 이런 제품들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 저는 과거에 이게 있었습니다. 보스 사운드웨어 컴패니언. 이 제품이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가격 그때 당시에 이 가격을 주고 샀습니다. 저 지금은 이 제품이 없죠. 단종됐는데 이런 류의 제품들은 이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무게가 무거워가지고 어깨에 착용했을 때 흘러내려요. 그런 문제들이 좀 있고, 생각보다 좀 부담감을 주고, 제가 이제 특히 이걸 팔았던 이유는 사운드가 그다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어요. 사실 좀 환상이 있었거든요. 이걸 어깨에다 이렇게 걸치면 이게 머리가 이렇게 되겠죠. 사운드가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입니다. 위로 위로 올라오는 형태인데, 제가 기대했던 그런 서라운드적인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뭐 음질이 나쁘진 않은데 하여튼 제가 기대했던 그런 사운드가 아니었어요. 굉장히 이질적이면서 그냥 그다지였다. 이 가격 대비 <laughs> 그다지였다. 제가 웬만하면 음향 제품들 중고로 안 팝니다. 웬만하면 갖고 있거든요. 한 10년, 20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건 중고로 팔아버렸어요. 그만큼 불만족이었는데, 자, 그럼 이 제품은 17,000원에 샀습니다. 지금 알리에서 17,000원에 팔고 있고요. 요런 류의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서 사실 저도 굉장히 고르고 고른 거예요. 왜 고르고 골랐냐? 어떤 거는 분명히 이 안에 있는 유닛이 쓰레기일 거고, 전에 제가 보스에서 썼던 것처럼 굉장히 무거워서 그 활용도가 떨어질 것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좀 있었겠죠. 저도 고르는 요소들이. 근데 이 제품의 그 베이지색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봤는데, 뚜껑을 열면 이렇게 설명서 들어있고요. 어저께 제가 테스트하느라고 한번 뺐었습니다. 그리고 뭐 충전기 있고, 유닛이 생각보다 작지가 않아요. 사진하고 실물하고 차이가 어떠냐면 실물이 훨씬 괜찮습니다. 사진 보고는 좀 싼티날까 했는데 실제 실물은 17,000원짜리 같지 않아요. 딱 봐도 몇만원대 보입니다. 그리고 써보지도 않고 이 제품을 고른 첫 번째 이유는 이런 류의 제품을 원했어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이런 형태로 목에 이렇게 걸었을 때 제 귀를 향하는 그 각도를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걸 원했거든요. 보스 사운드웨어 컴패니언이라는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안 됐죠. 그래서 이제 요런 어떤 각도 조절, 어떨 때는 뭐 이렇게 이어폰 형태로도 들리다가 어떨 때는 위로도 향했다가 뭐 이런 종류를 저는 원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제품으로 제가 옛날 개조를 했던 게 그게 있죠. 선풍기 있잖아요. 목 선풍기. 그걸 가지고 제가 스피커 여러 개 달아가지고 5.1 채널을 한번 테스트했던 과거 영상도 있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주렁주렁 안 달고 요걸로 한번 제가 이따 그 테스트도 해볼 거예요. 돌비 애트모스나 그 DTS 헤드폰 X를 사용해서 2채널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제 목에 걸었는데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5.1 채널 비슷하게 구현이 되는지, 뭐 원리적으로는 사실 귀를 속이는 거니까 귓바퀴를 돌아서 들리는 소리까지 리어에서 표현해 주는 게 그 원리니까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들었는데 뭐 5.1 채널 비슷하게 제가 납득할 만한 정도의 서라운드 효과가 있다 그러면 잘 산 거죠. 다만 얘가 출력이요, 3W밖에 안 돼요. 3W 하면 그 다이소에서 파는 요만한 스피커들 있잖아요. 그 PC용 스피커인데 그 알이 좀 작은 거, 그런 게 2W, 3W 그런 정도 되거든요. 어저께 제가 들어보면서 좀 놀랐던 건 뭐냐면, 그런 사운드 생각하면 분명히 출력에 어떤 한계는 느끼는 건데, 그 보스 사운드웨어 컴패니언 그 제품은 출력만큼은 정말 빵빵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베이스가 뭐 엄청나다 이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제가 팔았죠. <laughs> 사운드가 이런 거에 비해서 분명히 좋은 건 뭐 확실하지만 의외로 그렇게 제가 기대했던 그런 사운드가 안 나와서 걔는 이제 진짜로 중고로 제가 제 인생에 얼마 안 되는 중고 판매 그렇게 팔아버렸는데, 얘는 그 사운드 출력이 3W밖에 안 된다고 치는데 문제는 제 귀에 걸려 있으니까 은근히 사운드가 괜찮더라고요. 어저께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건 소개시켜 드릴 만하다, 이 제품은. 그리고 또 만듦새가 싼 티 안 납니다. 이거 보면 저렴하게 만든 것들은 저렴하게 만든 티가 나거든요. 이제 이게 아까 그런 대표적인 경우잖아요. 딱 봐도 저렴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마감해 놓은 거 보면 이 플라스틱 재질도 그렇고 저렴합니다, 이런 거. 근데 적어도 이 안에 얘가 원래 나올 때 17,000원짜리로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제가 느낄 수 있었다. 사운드를 듣고 납득을 했다. 자, 한번 제가 이 사운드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음질을 한번 살짝 이 핸드폰으로 촬영한 걸 들려드릴 건데, 물론 이제 이런 걸 뭐 핸드폰 촬영해서 뭐 얼마나 제대로 들려드릴 수 있겠습니까만은 그냥 느낌적으로만 한번 봐주십시오. 자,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일반용 여행용 PC용 스피커라도 이렇게 쓸 수 있다.
Entramos a la disco en demonio al toque lo prendemos. Nunca hago fila VIP, ya no conozco.
Wanna hit it.
자, 지금 방금 제가 이렇게 들려드리는 그게 그냥 이게 스테레오적인 느낌이 없이 가까이 붙여놓은 상태잖아요. 만약에 이걸 PC용 스피커로 쓴다면 이렇게 벌려놓겠죠. 이제 외부에 가서 제가 PC용 스피커로, 노트북 스피커로 임시로 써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좀 벌려서 음악을 듣겠죠. 그러면 이제 스테레오성이 더 강해지겠죠.
And you know I'm fucking with it. Hold up, best friend, you better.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했던 립스틱 싫단 말해버린 그대も恋は Like sound of rain やまない。
Oh, when you're not next to me.
자, 지금 방금 들려드린 것처럼 사운드가 3와트라 그래도 그렇게 그렇게 작지 않아요. PC 앞에 노트북 옆에 놓기에는 아주 괜찮습니다. 노트북 앞에 이렇게 놔서 블루투스 스피커를 쓰기에는. 자, 근데 이렇게 듣는 소리는 원래 예상했던 소리고요. 제가 진짜 기대했던 소리는 뭐냐면 얘가 이제 각도가 이렇게 꺾여서 내 목에 걸렸을 때 소리예요. 자, 이렇게 한번 걸었을 때. 자, 이렇게 목에 걸렸을 때 얘가 이제 이렇게 제 귀 쪽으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이 보스 사운드웨어 컴패니언과 좀 다른 점입니다. 얘는 이런 식으로 저의 귀에 맞춤 세팅을 할 수 있다. 그냥 앞으로도 놓을 수 있지만 위로도 이렇게 들리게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각도를 맞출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운드를 들어보면요, 생각보다 굉장히 신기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들려드릴 건데, 이게 사운드가 너무 크면 제 귀가 아프니까 한 볼륨 반으로 줄일게요.
And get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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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And tell now, we gon' spin and kill. Deep.
Yeah. He said cash out Pizzelle. Matter of fact, scratch that. I'm at the low. Drop that location. 'Cause I got might just be open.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각도를 약간 귀 밑에서 위로 올리잖아요. 그러면 불쾌한 소리가 아니라 진짜로 에어리어한 공기 반 음악 반 살 이렇게, 그리고 약간 확산된 듯한 서라운드의 사운드가 나요. 그러니까 서라운드 비스무리한 굉장히 그 소리가 자연스럽고 굉장히 공간이 차 있는, 이거 소리가 좋은데? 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의 사운드가 나옵니다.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올릴수록 각도를 좀 더 이렇게 접으면 접을수록 더 그래요. 다만 이거를 약간 약간 벌려줬을 때, 그리고 사운드가 볼륨이 한 70%? 60% 그 사이일 때 아주 소리가 만족스럽다. 굉장히 만족스럽다. 이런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럼 이걸 영화로 한번 제가 틀어보는데, 제가 영화 할 때 그 5.1 채널 사운드를 테스트하는 그게 있거든요. 그 5.1 채널 테스트. 과연 그건 어느 정도 소리가 날지 한번 실제 rear 효과를 얘가 반영을 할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과연 이걸로 볼 때 서라운드 효과가 실제 있느냐? 당연히 없죠. 없는데 저 지금 약간 두근거린 게 뭐냐면, 요즘 제가 그 헤드폰 서라운드, 가상 서라운드 그 프로그램들이 너무 저한테는 딱 맞아서 진짜 제대로 된 서라운드를 들을 수 있으니까요. 이거 옛날에는 그렇게 못했었는데 그 보스 가지고는 이걸로 왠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자, 한번 지금 이렇게 블루투스 요 칩 하나 사서 여기 이런 거 저 지금 많이 사놨거든요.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그래서 pairing을 지금 방금 했습니다. 이렇게 pairing 했고요. 지금 헤드폰 X로 돼 있죠. DTS 헤드폰 X로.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그 5.1 채널 테스트하는 그 tool이 있죠. 이걸로 한번 제가 지금 사운드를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전방 left, 센터, 우퍼는 어차피 이거 테스트 안 되고, rear, 효과 있어, 효과 있어. 다시 전방하고. 이거 효과 있습니다. 약간 그 rear에서 소리가 이쪽 뒤에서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줍니다. 이건 테스트에서 front, 센터, 그 다음에 rear. 자, 이걸로 제가 영화 한 편 지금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서라운드 효과가 날지. 자, 영화는 저작권 때문에.
Throw the magnet. Get up! Get up! The magnet! Come here! Get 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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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we're going up! Grab the bomb! Help me! Grab the bomb!
Get the seatbelt off!
Pull me down! Catch me! I'm going up! I'm going up! Get me! Grab me! Get it! Pull me down! Pull me! Pull me!
Can't get the seatbelt off! I can't get the belt off! Oh.
Oh! Guys, it's crushing me!
자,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 어설프게 돼요. 어설프게. 자, 헤드폰에서 rear를 느낄 때 완전 이 정도에서 들리거든요. 저렇게 돌비 서라운드를 하게 되면 돌비 애트모스나 아니면 헤드폰 DTS 헤드폰 X 같은 걸 쓰면 rear의 위치가 정확합니다. 특히 이제 그 좋은 헤드폰일수록 그 음의 그 위치 사운드가 굉장히 정확한데, 그래서 저는 요즘 스피커 안 쓴다고 말씀드렸죠. 서라운드는 다 헤드폰으로 그냥 즐긴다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쨌거나 그 함수로 사람 귓바퀴 한번 돌아서 나오는 그런 소리를 일종의 재현해 주는 거거든요. 무선 블루투스로도 약간의 그 소리 delay는 있지만 그건 제가 조절하는 법 전에 한번 알려드렸잖아요. 플레이어에서 사운드 싱크를 좀 더 앞으로 하면 듣는데 문제 없다고. 그래서 실제로 그 정보가 two 채널로 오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만들어진 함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귓바퀴를 한번 돌아서 들리는 그 rear의 사운드가 그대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듣는 것이 정상인데 어떻게 보면, 근데 아래에서 위로 하니까 서라운드 효과가 완벽하진 않아요. 그건 진짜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밌는 건 그 특유의 그 서라운드 효과를 내기 위해서 그 아까처럼 그 날카로운 사운드들 있잖아요. 그런 소리들이 위치가 약간 이쪽에서 들리더라. 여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정도에서 약간 따로 놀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저렴한 걸로, 그리고 뭐 굳이 귀를 덮지 않고 답답함을 느끼지 않으면서 공간 서라운드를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뭐 패드에 보면은 돌비 애트모스 내장되어 있는 패드다 해도 소리가 진짜 rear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소리가 공간감이 굉장히 훌륭하다 정도의 사운드를 우리는 갤럭시 탭이나 이런 걸로 느낄 수 있는 거지, 그 사운드가 5.1 채널 서라운드가 아닙니다. 애트모스라고 해도. 얘는 그래도 그 정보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two 채널이지만 어쨌거나 rear 신호의 그 rear를 느끼게 해주는 사운드 왜곡이 이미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요런 효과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효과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영화 혼자 즐기시는 분들이 요렇게 요거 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아까처럼 유튜브 그냥 편안하게 보는데도 괜찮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그 진짜로 전에 샀던 보스 사운드웨어는 진짜 무거웠어요. 실제 무겁고 베이스가 굉장히 웅장하죠. 이거에 비해서 웅장합니다. 이건 사실 베이스가 그렇게 웅장하진 않은데 반대로 또 웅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개별적인 서라운드 느낌마저도 더 깔끔하게 잘 들리는 것 같고, 저는 그 보스보단 이게 더 만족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각도 조절 가능하다, 무게가 무겁지 않다, 그리고 이걸 벗어서 노트북 스피커나 뭐 이런 거에서 아주 가볍게 응용할 수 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가성비가 아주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감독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